일단 상처를 내주고 계속.
넘어서, 음,
나이스.
기절?
상처 내는 걸로 기절을 했나 보네. 오케이. 여기 먹어라.
바로 올라타고,
어, 터졌구나. 뭐가 왔는데 지금? 아하.
어, 하하,
리오레이아네? <laughs> 아이고, 이놈들 봐라. 아이고, 난리 났구만.
아하,
<laughs> 아, 혹시 걸음탄이 있으신가요?
걸음타는 있는데요.
아, 이거 완전
어, 이건, 이건 안 돼, 안 돼. 휴.
잔다. 아이고, 아이고.
일단 걸음타기로.
아, 이거 자는데 저거 날려버렸네. 아, 됐네요. 갔, 갔네.
아이고, 네. 어, 기절했네요.
네. <laughs> 어, 슬링어탄이 없나? 어디? 안 보이네.
입으로도 물을 쐈었구나.
그쵸. <laughs>
어, 뒤로만 쏘는 줄 알았는데.
아이고, 이놈 봐라.
<laughs>
혼난다. 혹시 슬링어탄 있으면은 타자마자 하면 돼요.
네.
한 번 돌리고 쌌으니까.
알겠습니다. 아이고, 날아갔다. 아이고, 날아갔다.
아, 아깝다. 아깝다. 저 나갔으면 됐는데.
이 위치 딱이었는데.
예.
에라 모르겠다.
어, 나이스.
<laughs> 어.
여기서 이제, 음, 가리킨 보람이 있네요. <laughs> 앞으로 그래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막 <laughs> 아, 꽃잘.
걸렸네요.
나이스.
고,
되면, 아, 이거 외치는 순간
힐링으로 경직 주고,
눌렀는데 도망가는 건가?
아, 어? 아닌데? 몰랐지?
되게 앞으로 많이 뛰어가는데? <laughs>
네.
뭐야? 뭐야? 아, 도망갔네. 아니, 이렇게 도망간다고?
어허, 꼬리나 모르겠다.
남자는 꼬리 갈무리하지 않습니다. <laughs>
아, 전설 여자 할게요. <laughs> 일단 갈무리는 하고 봐야 되겠네.
네, 다시 원래 해야 되는데. 어, 일로 올라갔나 보네. 음. 어디 보자. 이쪽 알아봐, 임마. 아, 분노 상태구나. 아, 이런.
어우,
어이구? <laughs> 슬링어탄, 슬링어탄. 일단 상처를 내주고 계속.
넘어서,
나이스.
기절?
상처 내는 걸로 기절을 했나 보네. 나이스. 나이스.
죽어가는구나.
아, 각도 안 나오네요. 아, 안 나온다.
그러면은 그냥 잡죠 뭐.
<laughs> 아, <laughs> 이럴 수가. 이것이 헌터인가. <laughs> 이것이 헌터인가.